미국에서 개인 돈 들여 훈련하며 데뷔한 마음 아픈 5선발 유력자, 재고할 시간 갖고 2군으로 문동주 공백, 이제는 두 번째 해에 기회 준다. 한화 이글스의 선발 계획이 조정되었다. 한화는 이번 시즌 FA 엄상백을 영입함으로써 확고하게 4명의 선발 투수진을 구축했다. 외국인 콤비, 라이언 와이스, 코디 폰세와 함께 류현진과 엄상백이 선발 로테이션 4자리를 차지했다. 남은 한 자리는 문동주가 맡을 계획. 하지만 작년 어깨 통증으로 천천히 단계를 밟고 있는 상황이다. 김 감독은 스프링 캠프 후 귀국 시 문동주는 선발 투수 라며 복귀가 길게 걸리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4월 내로는 충분히 돌아온다 고 언급했다. 그때까지는 불펜 등판으로 투구량을 증가시킬 예정. 문동주가 오기 전까지는 이상규가 5선발로 출전할 계획이었다. 이상규도 준비를 완벽히 해왔다. 휴식기 개인 비용으로 미국 트레드 애슬레틱스에서 훈련하는 등 쉼없이 올 시즌을 준비해왔다. 철저히 대비했던 만큼 기대됐던 실전 등판. 그러나 아쉬움이 남았다. 지난달 16일 호주 멜버른 1차 스프링 캠프에서 호주 야구 국가대표팀전에 등판해 2와 3분의 1이닝 2안타 포볼넷 7탈3진 1실점을 기록했다. 일본 오키나와 캠프에서는 27일 SSG 랜더스전에 마운드에 올라 1과 3분의 1이닝 7안타 1볼넷 3실점으로 흔들렸다. 시범 경기에 들어왔지만 이번에도 성적이 그리 좋지 않았다. 청주에서 열린 두산 베어스와의 경기에서 2와 3분의 1이닝 6피안타 4실점, 3자책점으로 고전했다. 지속되는 부진에 김 감독은 시간을 주기로 했다. 김 감독은 10일 경기를 앞두고 이상규도 연습도 많이 하고 준비도 많이 했다. 너무 잘하려다 보니 그런 것 같다. 라며 좀 생각을 정리하라고 2군에 내려보냈다. 마무리 캠프부터 스프링 캠프까지 연습을 정말 많이 한 선수인데 그 노력을 인정한다. 그러나 한국에 오기 전에도 내용이 많이 좋지 않았던 만큼 한 발 물러서서 생각할 시간을 주려고 한다. 고 말했다. 이상규의 빈자리는 우선 2024년 신인 드래프트 2라운드 전체 11순위로 입단한 조동욱 21, 이 맡을 예정. 조동욱은 이상규에 이어 마운드에 올라 2와 3분의 2이닝 3탈3진 무실점을 기록했다. 총 투구수는 27개. 김 감독은 이상규 다음에 나온 조동욱이 다행히 모습이 괜찮았다. 2이닝을 던지고 한 타자 잡고 마운드를 내려가 불펜에서 20개씩 두 번 정도 더 던져 약 70개 정도 던졌던 것 같다. 40개 이상을 던졌을 때도 구속이 떨어지지 않고 유지하니 다음 카드로 한번 검토해보고 있다. 고 전했다.
이상규의 준비와 좌절. 문동주의 공백을 메우러 선발 후보로 가장 유력했던 이상규는 비시즌 동안 개인 비용을 투자하며 철저한 준비를 했습니다. 이상규는 미국 플로리다에 위치한 트레드 애슬레틱스 트레이닝 센터에서 전문적인 코칭을 받으며 자신의 투구 폼을 개선하고 체력을 강화했습니다. 이상규의 미국 훈련은 단순한 체력 증진을 넘어 최신 데이터 분석 기술을 활용한 피칭 메커니즘 향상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트레드 애슬레틱스의 투구 분석 시스템을 통해 이상규는 자신의 릴리스 포인트와 회전축을 최적화하는 작업을 진행했으며 특히 체인지업과 커브의 그립 조정을 통해 구종 다변화를 시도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철저한 준비에도 불구하고 이상규는 실전에서 기대했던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호주 멜버른에서 진행된 1차 스프링 캠프에서 호주 국가대표팀을 상대로 2와 3분의 1이닝 2안타 4볼넷 7탈3진 1실점을 기록하며 제구 불안 문제를 노출했고, 오키나와 캠프에서는 SSG 랜더스와의 연습 경기에서 1과 3분의 1이닝 7안타 1볼넷 3실점으로 크게 흔들렸습니다. 국내로 돌아와 진행된 시범 경기에서도 이상규의 부진은 계속되었습니다. 청주에서 열린 두산 베어스와의 경기에서 2와 3분의 1이닝 6피안타 4실점, 3자책점을 기록하며 위기관리 능력의 부재를 드러냈습니다. 특히 경기 중 타자들과의 대결에서 결정적인 실투가 많았고, 볼카운트가 불리해질 때마다 심리적으로 위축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김 감독은 이상규의 연이은 부진에 대해 너무 잘하려는 의욕이 오히려 부담으로 작용한 것 같다 며 그동안의 노력과 열정은 충분히 인정하지만 현재는 이 군에서 심리적인 압박에서 벗어나 자신의 페이스를 찾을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다 고 언급했습니다. 구단 내부에서는 이상규가 비시즌 훈련 과정에서 지나치게 많은 변화를 시도한 것이 오히려 혼란을 가져왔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한 코칭 스태프는 새로운 메커니즘을 완전히 체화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시간이 필요한데 실전에서 결과에 집착하다 보니 오히려 기존의 감각마저 잃어버린 것 같다는 의견을 전했습니다. 이상규의 부진으로 기회를 얻게 된 조동욱은 2024년 신인 드래프트 2라운드 전체 11순위로 한화에 입단한 유망주입니다. 경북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경성대학교에서 활약한 조동욱은 대학 시절 안정적인 제구력과 다양한 변화구로 스카우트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조동욱의 장점은 무엇보다 침착한 마운드 매너와 경기 운영 능력에 있습니다. 최고 구속은 시속 145km로 화려하지 않지만 정교한 코너워크와 타이밍을 뺏는 능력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대학 시절부터 갈고 닦은 체인지업은 메이저리그 수준의 낙차와 무브먼트를 자랑하며 이는 조동욱의 최대 무기로 꼽힙니다. 최근 시범 경기에서 조동욱은 두산 베어스를 상대로 2와 3분의 2이닝 3탈3진 무실점의 인상적인 투구를 선보였습니다.
총 27개의 투구수로 효율적인 이닝 관리 능력을 보여주었고, 이후 불펜에서 추가로 40개 이상의 투구를 소화하며 체력적인 면에서도 문제가 없음을 증명했습니다. 김 감독은 조동욱에 대해 40개 이상을 던졌을 때도 구속이 떨어지지 않고 유지되는 점이 인상적이었다 며 다음 5선발 카드로 적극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구단 관계자들은 조동욱의 성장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으며 이번 기회가 그의 커리어 발전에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선발진 운영 계획과 시즌 전망. 한화 이글스는 시즌 초반 문동주의 공백을 어떻게 메울 것인지에 대한 전략을 수립 중입니다. 현재로서는 류현진, 라이언 와이스, 코디 폰세, 엄상백이 1에서 4선발을 담당하고 5선발 자리는 조동욱이 맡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김 감독은 초반에는 4인 로테이션으로 운영하는 방안도 검토 중이라며 4월 초중반까지는 경기 일정이 여유로운 편이기 때문에 4명이 선발진으로도 충분히 로테이션 운영이 가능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조동욱은 5선발로서 실전 경험을 쌓고 문동주는 천천히 복귀를 준비할 계획입니다. 현재 이 군에서 재정비 시간을 갖고 있는 이상규의 향후 계획에 대해서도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구단은 이상규에게 단기간의 성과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이 군 코칭 스태프는 이상규와 함께 기본기부터 차근차근 재점검하는 과정을 진행 중입니다. 특히 미국 훈련 과정에서 변경된 투구폼과 기존의 투구 메커니즘 사이에서 발생한 혼란을 해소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상규의 멘토 역할을 하고 있는 한화의 베테랑 투수는 프로 생활에서 이런 부진과 좌절의 시간은 누구에게나 있다 며 오히려 이 시간을 통해 더 강한 선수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조언했습니다. 구단은 이상규가 5월 말이나 6월 초까지는 충분한 재정비 시간을 가진 후 1군에 재합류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 김 감독은 이상규의 잠재력은 여전히 유효하다 며 지금은 잠시 물러서서 자신을 돌아볼 시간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문동주의 복귀와 선발진 완성. 4월 중 복귀가 예상되는 문동주는 한화 선발진 완성의 마지막 퍼즐 조각이 될 전망입니다. 문동주는 현재 재활 프로그램의 마지막 단계에 접어들었으며 라이브 피칭과 시뮬레이션 게임을 통해 실전 감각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